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Defense 브리핑입니다. 오늘도 역시 전 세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각종 군사, 안보, 국방, 무기 소식 간추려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나라가 본받아야 할 그런 내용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자, 이런 거 보면 우리나라도 이렇게 좀 해야 된다라는 그런 교훈적인 내용들인데요. 다른 나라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아이언돔 시스템의 대폭 업그레이드 버전의 실사격 테스트를 성공적으로 수행했다는 소식입니다. 이스라엘이 자국의 주력 단거리 방공 무기 시스템인 아이언돔의 개량형을 제작해서 지난 10일 남부 사막 지역에서 성공적으로 요격 시험을 실시했다고 이스라엘 국방부를 인용해 제인스가 현지 시각 13일 보도했습니다. 이스라엘 국방부는 12일 남부 네게브 사막의 시험 사격 시설에서 성능 개량형 아이언돔 시스템의 실사격 테스트를 실시했으며 요격 미사일이 성공적으로 표적을 요격하는 장면을 고속 적외선 카메라 촬영 영상을 통해 공개했습니다. 이스라엘 국방부는 이 실험은 아이언돔 시스템이 직면할 수 있는 미래 위협을 시뮬레이션하며 다양한 작전 시나리오에서 아이언돔이 제대로 기능할 수 있는지를 입증한 것이다 라며 이 개량형이 곧 군에 인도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번에 실험한 성능 개량형 아이언돔의 구체적인 개량 내용은 알려지지 않았으나 최근 대량의 로켓 동시 발사하는 전술을 구사하는 적에 맞서 다목표 동시 교전 능력을 강화하기 위한 네트워크 협동 교전 능력과 사정거리 연장 등이 핵심 개량 사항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우리나라의 경상북도와 비슷한 국토 면적을 가진 이스라엘은 12개 포대의 아이언돔을 운영하며 중첩 방공망을 구축하고 있으며 추가로 3개 포대를 더 전력화할 예정입니다. 자, 이스라엘이 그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그 각종 무장단체 또 이 적들이 있죠. 그들이 지금 작년 5월부터 동시에 대량으로 로켓탄 등을 퍼부어서 이 아이언돔의 동시 대응 능력을 초과하는 그런 양을 퍼부어서 아이언돔이 중과부족으로 막지 못하는 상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탄착을 할 수밖에 없는 상태. 이런 것들을 이제 계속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그러나 뭐 대부분 지금 아이언돔이 요격은 하고 있습니다만은 아무튼 그렇게 해서 실제적으로 민가에 떨어진 탄들이 몇 발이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스라엘이 이 아이언돔의 성능 개량을 하게 되는데, 기존에 아이언돔의 그 타미르 미사일, 그 미사일 이름이 타미르예요. 그 타미르 미사일 사정거리가 70km입니다. 이 70km짜리 미사일 포대, 아이언돔 포대 12개를 우리 경상북도 크기만한 이 이스라엘 국토에 12개를 이렇게 배치를 해서 중첩 방공을 하고 있죠. 여기에 있는 이 원과 여기에 있는 원이 이렇게 겹치도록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방어를 하고 있는데, 그것도 남부 지역은 안 하고 있어요. 이제 남부 사막 지역은 안 하고 있고 인구 밀집 지역들을 중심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제 적들이 굉장히 많은 숫자의 로켓탄들을 동시에 쏴대니까, 자, 이거는 어떻게 하냐, 안 되겠다. 그러면 아이언돔 이 타미르 미사일 사정거리를 더 늘리자 해서 250km까지 늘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12개의 포대, 그리고 앞으로 3개 포대에 대해서 15개의 포대가 전부 경상북도만한 크기니까 전부 하나하나가 전 국토를 다 방어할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기존에는 한 2개 포대가 이렇게 중첩, 중첩, 중첩되어 있는데 지금은 15개 포대가 전부 중첩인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는 그렇게 되면은 적들이 뭐 전 국토에 동시에 쏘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에 어느 지점에 쏜다 하더라도 그것을 전 아이언돔 포대가 동시에 요격에 나설 수 있는 자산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사정거리를 늘림으로 해서 저쪽 구석에, 북서쪽 구석에 있는 아이언돔 포대도 남동부 지역에 공격해 들어오는 로켓탄들을 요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사정거리가 연장되니까. 자, 이렇게 하려면은 이 합동 교전 시스템, 협동 교전 시스템을 통제할 수 있는 통제 시스템이 돼야 되고, 이 아이언돔 포대 하나하나의 이 능력이 다 네트워크 연동화돼야 되고, 이 연동된 것을 중앙집중식으로 전부 또 컨트롤할 수 있는 통제 시스템이 확립이 돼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지금 이 개량 사업에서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되고, 이렇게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실제적인 위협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생존하기 위해서 연구하고 개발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15개의 중첩 방공망이 형성이 되고, 그 위에 Arrow, Arrow 2, 또 뭐 David's Sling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거의 16개, 20개 이상의 중첩 방공망이 형성이 되는 것이죠. 정말 어마어마한 그런 중첩 방공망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사이렌이 울려도 이스라엘 국민들은 공원에 나와서 선텐을 하면서 우리 군대가 다 막아줄 수 있어. 막아주는 거야 라고 믿는 것입니다. 우리는 북한의 핵미사일을 머리에 이고 있으면서도 추가적인 포대를 도입하지 않죠. 요격미사일을 도입하지 않고 동맹국이 요격미사일 가지고 오는 것도 반대를 하죠. 그리고 동맹국이 요격미사일 가지고 왔으니까 우리나라의 가장 중요한 공군기지를 지키는 그 패트리어트 미사일을 빼서 수도권으로 가져옵니다. 그럼 여기는 또 어떻게 하냐? 중첩방어가 돼야 되는데 이 사드가 있으니까 뭐 되겠지 뭐. 된다라고 하잖아. 그렇게 해서 빼옵니다. 이런 정말 이스라엘하고는 너무나 다른 행보를 보이고 있는 것이 참 안타깝고요. 그리고 물론 뭐 이스라엘도 국산입니다. 국산인데 이것은 이제 이 미국의 기술 협력을 아주 집중적으로 받아서 만든 것들이에요. 미국이 다 이 미국의 협조 그리고 미국의 허락 없이는, 왜 여기 미국의 기술 라이센스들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 해외 수출도 안 돼요.
이 정도로 이제 미국과 협력해서 이걸 만들었는데 우리나라는 독자적으로 미국 빼고 지금 뭐 MSAM이다, LSAM이다 이런 거 만들어서 하겠다는데 이거 성공하면 참 좋습니다. 그런데 그 공백 기간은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것의 대책, 이런 것들 좀 심사숙고해 주기 바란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아무튼 이 이스라엘이 정부가 국민과 국토를, 영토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이 모습들 우리가 좀 본받아야 되지 않느냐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스라엘을 노리는 그 적대 세력의 무장들은 로켓탄이지만 우리는 핵미사일이니까 더 심사숙고해서 받아들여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터키가 4척을 운용 중인 바바로스급의 대대적인 업그레이드 작업에 들어간다는 소식입니다. 터키 해군이 독일의 MEKO 200급 호위함을 도입해서 바바로스급으로 명명해 사용 중인 4척의 호위함이 대대적인 현대화 개수 작업에 들어간다고 터키 해군 고위 관계자를 인용해서 네이비 리코그네이션이 현지 시각 13일 보도했습니다. 지난 1997년 도입된 바바로스급은 MEKO 200의 소폭 개량형으로 3,350톤의 만재 배수량과 3,000톤급대 호위함의 평균적인 성능을 가진 평범한 호위함이지만 대대적인 개량을 거쳐 탈퇴 환골할 예정입니다. 우선 레이더가 신형 마디 능동 위상 배열 레이더로 교체될 예정이며 사격 통제 레이더와 전투체계, 전자전 시스템이 모두 교체됩니다. 8발의 구형 하푼 미사일은 16발의 신형 함대함 미사일로 교체되며 레이더 교체에 맞춰서 ESSM 탑재 수량도 2배로 늘려 다목표 동시 교전 능력을 크게 확대할 예정입니다. 터키 해군은 이 개량이 완료되면 바바로스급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MEKO 200의 변종이 될 것이라면서 초도함의 개장 공사는 오는 2022년 2월에 완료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터키가 잘 삽니까? 우리가 잘 삽니까? 우리가 경제력이 큽니까? 터키가 큽니까? 그 터키 지금 하는 거 보십시오. 1997년에 독일로부터 도입한 이 호위함입니다. 이 호위함의 크기는 3,500톤 정도 되니까 우리 광개토 대왕함하고 좀 비슷합니다. 광개토 대왕함보다 한 300-400톤 더 작아요. 자, 그런데 우리 광개토 대왕함이 1998년도에 도입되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한 22년 정도 되었습니다. 이 배는 23년 됐습니다. 그런데 대대적인 개량을 합니다. 대대적인 개량을 해서 완전히 현대적 이 전투 상황에 맞는 그런 능력으로 업그레이드를 합니다. 레이더를 위상배열 레이더로 바꿔서 방공 능력, 탐지 능력, 동시 대응 능력을 극대화시킵니다. 위상배열 레이더, 이지스 레이더처럼 위상배열 레이더로 바꾸어서 그런 동시 대응 능력, 방공 능력을 아주 업그레이드합니다. 그리고 대공 미사일을 더 늘립니다.
ESSM, 아주 기동성 좋은 ESSM 미사일을 지금 16발 가지고 있는데 그걸 32발로 늘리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함대함 미사일을 구형 하푼 8발 가지고 있었는데 신형 함대함 미사일로 2배로 늘려서 16발 하겠다는 겁니다. 정말 이 3,500톤 정도 되는 호위함치고는 어마어마한 무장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자, 터키는 이렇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한 가지 의문점을 가집니다. 터키는 1997년에 도입한 이 MEKO 200급 호위함, 바바로스급이라고 그들이 이제 명명을 했는데, 이 호위함에 함대공 미사일을 장착하는 플랫폼을 마크 41, 지금 우리 KDX-2 충무공 이순신함에 넣고 또 KDX-3 세종대왕급 이지스함에 박아놓은 그 수직 발사관인 마크 41을 채택을 했습니다. 97년도에. 그런데 우리 광개토 대왕함은 그보다 한 해 더 늦은 98년도에 도입한 군함인데 우리는 마크 41이 아니고 마크 48을 넣었어요. 마크 48은 뭐냐? SM2 standard 미사일 계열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SM2, SM3, SM6 이런 스탠다드 미사일 계열이 들어가지 않고 또 ESSM 같은 최신 고기동 미사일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스랍 안 됩니다. 그런데 왜 마크 48을 넣었을까요? 이 마크 48은 시스페로 아주 단거리, 덩치는 어마어마하게 큰데 단거리 시스페로밖에 넣을 수가 없는 그런 미사일 발사관이에요. 이걸 왜 넣었을까요? 여러분들 왜 넣었겠습니까? 우리 해군은 당시 광개토 대왕함을 만들 때 정말 나쁘게도 불과 3년 후에, 4년 후에 나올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이 사업에 지장을 받을까봐 그 충무공 이순신함보다 능력을 극단적으로 다운시킵니다. 여기에 광개토 대왕함, 양만춘함, 을지문덕함 이 세 척의 KDX-1 1차 군함에 마크 41을 넣었을 경우에 혹시 KDX-2 이 2차 구축함 사업에 아니 이것도 괜찮은데 왜 또 더 업그레이드해서 하냐 라고 할까봐 일부러 방공 능력을 완전히 제한시켜 놓은 겁니다. 그런데 화력 통제 레이더 똑같죠. MW08, KDX-1, KDX-2 광개토 대왕과 충무공 이순신 똑같아요. 그런데 일부러 이런 식으로 다운을 시켜 놓은 겁니다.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거 국민들이 모르면요, 그동안은 몰랐으니까 신인균의 국방TV 같은 이런 알려주는 채널이 없으니까 마음대로 해먹은 겁니다. 이 작자들이 마음대로 해먹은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하면서 돈을 얼마나 받았는지 그건 우리가 알 길 없습니다. 그러나 이 짓을 하면서 우리 해양력, 해군력 이것을 얼마나 갉아먹었습니까? 우리보다 더 경제력이 떨어지고 더 못 사는, 그리고 더 독재국가인 터키도 우리보다 더 한 해 일찍 군함을 샀는데 우리보다 훨씬 진보된 지금 써도 무방한 그때 이미 나와 있는 마크 41을 넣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일부러 마크 48을 넣은 겁니다. SM2 못 꼽게. SM2를 못 꼽게. 왜? SM2 꼽으면 KDX2가 안 갈까봐. 독도함도 마찬가지입니다. 독도함 2차선 마라도함 일부러 지금 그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왜? 경항공모함 못 갈까봐. 모든 것이 이런 식입니다. 천왕봉함, 천자봉함, 이런 상륙함들 일부러 공기부양정 안 들어가게끔 2m를 줄여서 만듭니다. 2m만 늘리면 폭을 공기부양정을 한척 집어넣을 수 있어서 그들이 독도함 만들 때 그렇게 홍보했던 초수평선 작전을 할 수 있는데 일부러 2m 폭을 늘리지 않고 억지로 억지로 공기부양정 못 들어가게 만듭니다. 왜? 마라도함 사업이 안 갈까봐, 지장받을까봐 이따위 짓을 해군들이 하고 있습니다. 별 번쩍번쩍 달고 저 계룡대 안에 숨어서 이런 모략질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뭐 어느 정권 어느 정권 따질 필요 없어요. 왜? 정권 위에 있는 사람들이 이런 짓을 어떻게 합니까? 보고하는 대로 아 그렇구나. 왜? 몰라라고 하는 짓이니까. 이거 뭐 그래 그거는 박근혜 정부 때 했잖아. 이건 노무현 정부 때 했잖아. 다 필요 없습니다. 어느 정부 아무 관계 없습니다. 왜? 그 사람들 모르니까 그렇습니다. 이게 해군만 있겠습니까? 자, 다음 제가 공군 이야기 해드리겠습니다. 이거 우리 국민들이 감시해야 됩니다. 앞으로는 절대 이런 짓거리 못하도록 이제는 감시해야 됩니다. 돈 받아먹은 방산비리보다 더 나쁜 국력, 국익 모든 것을 갉아먹은 최악의 범죄자, 지금 범죄 아닌 것처럼 벌어지고 있는 곳이 군대입니다. 어마어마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바로 잡읍시다. 디펜스 브리핑하면서 이렇게 열받으면 안 되는데 죄송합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미 공군은 주방위군에도 AESA 레이더를 장착하는 최신형 F-16을 보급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노스롭 그루만이 지난 2017년부터 시작된 72대의 주방위 공군용 F-16 전투기에 대한 성능 개량 사업을 완료했다고 13일 보도자료를 통해 밝혔습니다. 노스롭 그루만은 메릴랜드주의 앤드류 공군기지에 배치된 워싱턴 DC 주방위 공군 소속 F-16 전투기에 대한 APG-83 레이더 장착을 완료했다고 전했습니다. 해외 판매용 F-16 블락 60 그리고 70 기체에 장착되는 이 AESA 레이더는 기존 F-16용 레이더보다 2배 가까운 탐지거리를 제공하는 고성능 레이더로 우리나라의 KF-16 전투기 레이더 성능 개량 사업에도 채택된 제품입니다. 미 공군은 지난 2015년부터 F-16 전투기들에 대한 AESA 레이더 성능 개량을 실시하면서 현역 기체 상당수를 AESA 레이더 탑재 버전으로 개량했고, 현재는 예비군과 주방위공군 소속 기체들에 대한 레이더 성능 개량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노스롭 그루만은 볼티모어주 소재의 레이더 조립시설에서 한국과 대만 등 주요 F-16 운용국들의 레이더 교체 작업을 200회 이상 실시했으며 1980년대 후반부터 판매된 F-16 전투기들의 노후화 도래에 따라서 이 같은 레이더 교체 개량 주문은 더욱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미국이 F-35로 공군 전력을 완전히 재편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F-35가 이제 대량 양산 체제에 들어가죠. 그런데 지금 F-16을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어요. 그것도 정규군 F-16은 다 했고 이제는 주방위 공군 F-16들을 업그레이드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미 공군 앞으로 한 10년 지나면 다 F-35로 교체가 될 거예요. 그런데도 이렇게 합니다. 왜? 현용 전력을 어쨌든 10년 써야 되니까 그 10년 동안 전력 공백이 없어야 되지 않느냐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항상 최고의 전력 수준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지금 이제 이번에 업그레이드 한다고 알려져 있는 이 기지는, 이 앤드류 기지는 어디냐? 바로 워싱턴 DC 그리고 메릴랜드주 이 지역을 방어하는 주방위 공군 전력이에요. 여기는 워싱턴 DC의 그 캡, 그러니까 항공초계, 공중초계를 도는 그 역할을 맡고 있어요. 물론 여기 F-22도 있습니다만은 이 F-16이 첫 캡을 돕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에어포스 원이나 미국의 에어포스 원 같은 뭐 이런 기체가 이렇게 떴을 때 그 에어포스 원을 호위하는 F-16들이 보이지 않습니까? 사진에 F-22가 호위하는 거 본 적 없죠. F-16들이 주로 호위합니다. 그게 바로 이 기지 소속의 F-16들이에요. 이걸 지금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는데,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까 해군에서도 드렸지만 우리는 업그레이드에 너무 인색합니다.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린 우리 광개토대왕함, 을지문덕함, 양만춘함, 그거 터키처럼 우리 대대적인 개량공사 업그레이드 작업을 통해서 앞으로도 20년, 30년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해군은 뭐라고 합니까? 30년 쓰면 또 바꿔야 된다고 하죠. 30년 쓰면 노후화돼서 못 쓴다고 합니다. 노후화돼서 못 쓰는데 다른 나라는 우리 거 가져가서 또 20년, 30년 어떻게 씁니까? 다 거짓말이죠. 그거 다 개량하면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계속 새 거를 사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업그레이드 작업을 일부러 하지 않고 미루고 미루고 미뤘다가 30년 썼으니까 야, 너무 오랫동안 썼다. 그러니까 우리 한 35년 또 됐어. 야, 이거 정말 오래됐다. 안 되겠다. 새 거 사자 했을 때 또 새 거 사고 이런 겁니다. 전투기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이제 F5 전투기 대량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브라질 같은 경우는 그 F5를 완전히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BVR, 즉 암람 미사일도 사용할 수 있을 만큼의 개량을 해놨습니다. 할 수 있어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F5 출신의 조종사 이야기 들어보면 정말 황당합니다. 아니, 이런 전투기를 왜 지금 쓰고 있는지 이해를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북한 전력, 북한 상대로는 괜찮다고요?
아니 그럼 북한 상대로 괜찮으면 더 비싼 전투기 왜 삽니까? F5 가지고도 또 개량을 하면은 얼마든지 지금보다 훨씬 더 나은 성능, 지금보다 훨씬 더 나은 성능이 아니라 지금은 써서는 안 되는 성능이에요. 그것을 조금이라도 쓸 수 있는 정도의 성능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주면 지금 KF-X 개발 때문에 F5가 2030년대까지 써야 됩니다. 앞으로도 많이 써야 돼요. 한 10년 정도. 그러면은 지금 미국처럼 이 정도 개량은 아니더라도 그냥 현대전에 적합한 그 정도는 아니더라도 민폐는 안 끼칠 정도의 능력은 돼야죠. 강원도에서 일정 부분 자기 역할을 할 수 있는 수준 정도는 돼줘야죠. 그 정도로 업그레이드 해야죠. 그걸 안 합니다. 자꾸 성능을 자꾸 업그레이드를 안 하고 놔뒀다가 나중에 새 거 사야 되니까. 우리는 새 거 사야 되니까. 미국이든 터키든 전 세계 어느 나라든 가지고 있는 것을 개량해서 업그레이드해서 계속 쓰는 것이 지금 트렌드인데 우리는 빼고 새 거 사자, 빼고 새 거 사자. 그러니까 개량하지 말자 라는 겁니다. 이게 도대체 올바른 국방정책입니까? 이거 정말 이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 국민들의 정말 이렇게 힘들게 일을 해서 벌어서 내는 세금을 이런 식으로 함부로 쓰는 이런 국방정책 정말 바꿔야 됩니다. 개량, 개조 이런 것들 적극적으로 도입해서, 그리고 모든 플랫폼을 만들 때 KF-X도 마찬가지예요. 저렇게 작게 만들어서 앞으로 개량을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KF-X 스텔스기 내부 무장창 할 수 있을 것 같죠? 생긴 거 보니까 멀쩡하니까. 제가 왜 KF-X에 흥분하냐? 저게 덩치만 크면 저는 지지할 수 있습니다. 왜? 앞으로 스텔스로 개량할 수 있으니까. 그런데 내부 무장창을 만들 수가 없어요. 공간이 없습니다. 생긴 거는 스텔스기 같은데 스텔스기는 뭡니까? 내부 무장창이 있어야 되는데 내부 무장창 할 자리가 없어요. 500파운드 두 발 넣을 수 있습니다. 정말로 억지로 억지로 공간 빼내면. 그러면 항속거리가 줄어들죠. 안 그래도 항속거리 짧은데 어디 가서 500파운드 두 발 떨어뜨리겠습니까? 500파운드 두 발 떨어뜨려서 뭐 하겠습니까? 2000파운드 벙커버스터 꽂아야죠. 그래서 제가 KF-X 이런 데 흥분하는 겁니다. 크게 만들자 베이스를. K1 전차 마찬가지입니다. K1 전차 크게 만들었으면 K2 만들 필요 없었죠. 업그레이드 개량하면 되니까. 작게 만들었으니까 K2를 만든 거죠. 근데 그 K2마저도 크지도 않죠. 계속 우리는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예요. 왜? 새 거 만들어야 되니까. 정말 이런 국방정책 바꾸어 나가야 합니다. 오늘 교훈이 될 수 있는 방공미사일 그리고 군함, 전투기 소식 우리나라가 꼭 교훈으로 삼았으면 좋겠다라는 소식 간추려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